시장 분위기 심상치 않죠? 오늘은 살짝 종목들끼리 기싸움이 벌어질 기운입니다. 떡상부엉이가 뽑은 오늘의 카드는 연인, 펜타클 기사, 전차입니다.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올지 리딩 들어갑니다. 일 번 연인 카드. 선택의 순간이지만 협력보다는 자기 입장 챙기는 흐름이 강해요. 오늘 시장 종목별로 따로 노는 장세일 수 있어요. 이 번 펜타클 기사, 수급은 신중하게 들어오고 있어요. 급한 반등은 없지만 흐름 자체는 살아있습니다. 단기보다는 천천히 우상향을 준비하는 분위기예요. 삼 번 전차. 근데 이렇게 고요한 흐름 속에서도 툭 치고 나가는 주도 섹터가 나올 수 있어요. 순간 탄력받는 업종을 잘 눈여겨보셔야 해요. 핵심 요약. 전체 시장은 기싸움과 조용한 매집 구간. 하지만 일부 섹터는 툭 치고 나갈 준비 중. 흐름을 잘 읽는 사람이 기회를 잡는 날입니다. 오늘도 떡상부엉이 리딩 도움 되셨나요? 오늘의 타로 리딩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요.